산티아고 순례길 4월 19일 7시 18분 호스피탈 데 오르비고에서 출발합니다. 같이 있던 한국분은 먼저 갔고요. 조금 늦게 일어났습니다. 6시 반에 일어났어요. 늦잠을 자버렸어요. 늦잠을. 저분도 오늘 많이 가는데 늦잠을 자버렸어요. 저분도. 날씨는 4도고요. 어제 잘 때 좀 추웠어요. 우리 방에 저 포함 4명이 잤거든요. 근데 난방은 없었습니다. 추웠어요. 온수도 한참을 틀어야 나왔어요. 처음 온수 안 나오는 줄 알고 <laughs> 망했다 했는데 한참 기다리니까 나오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아스트로가까지 한 18km? 18km 정도 되는 것 같던데 18km? 18km, 16km. 아무튼 어제는 낚여서 32km를 갔는데 오늘은 진짜 18km입니다. 18km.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가지도 않았는데 마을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보더콜리 한 마리가 밭을 막 뛰어다니네요. 이 마을은 어차피 지금 아직 8시도 안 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열지 않았을 거예요. 빠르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여워. 아까 저거 첫마을 나오는데 조그만 그 차고지 같은 데서 sello를 찍어준다고 들어오라길래 sello를 받고 기부하는 데가 있어서 그 센트 짤짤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짤짤이 좀 털어서 냈습니다. 한 1유로 조금 넘게 낸 것 같은데 sello 받고 과자 먹고 그리고 나오다가 이 동네는 이렇게 뜰에 가끔씩 이제 바베큐하는 바베큐 장소가 나와요. 거기서 어제 산 커피, 모닝커피 마시고 잠깐 쉬다가 출발했고요. 해가 이제 뜨니까 이제 등 쪽이 따뜻합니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손이 엄청 시렸는데 따뜻합니다. 손이 어제 씻을 때 봤는데 손이 엄청나게 탔어. 장갑을 꾸준히 잘 끼는데 손이 탑니다. 날씨가 그렇게 막 덥고 그렇지도 않은데 햇볕은 엄청 뜨거워요. 엄청. 진짜 정말 날씨가 쌀쌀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운데도 불구하고 쌀쌀합니다. 아까 저거 첫마을 나오는데 조그만 그 차고지 같은 데서 sello를 찍어준다고 들어오라길래 sello를 받고 기부하는 데가 있어서 그 센트 짤짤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짤짤이 좀 털어서 냈습니다. 한 1유로 조금 넘게 낸 것 같은데 sello 받고 과자 먹고 그리고 나오다가 이 동네는 이렇게 뜰에 가끔씩 이제 바베큐하는 바베큐 장소가 나와요. 거기서 어제 산 커피, 모닝커피 마시고 잠깐 쉬다가 출발했고요. 해가 이제 뜨니까 등 쪽이 따뜻합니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손이 엄청 시렸는데 손이 어제 씻을 때 봤는데 손이 엄청나게 탔어. 장갑을 꾸준히 잘 끼는데 날씨가 그렇게 막 덥고 그렇지도 않은데 햇볕은 엄청 뜨거워요. 엄청. 진짜 날씨가 쌀쌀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운데도 불구하고 쌀쌀합니다. 오르막길이에요. 죽을 것 같아요. 또 다음 마을까지 가보고 다음 마을에서 커피 또 먹어야지. 또르띠아 먹어야지. 또 가보겠습니다. 동네 놀이터 같은데 농구 골대가 있습니다. 근데 잔디밭에서 농구가 되나? 공이 튕기나? 그냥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잔디밭인가? 잔디가 아닌 것 같고 풀밭입니다. 풀밭. 그래도 잘 갖고 놨네. 풀을 싹 깎아놨습니다. 자, 다음 마을이 나왔습니다. 현재 시각 8시 30분. 걸은 지는 대략 1시간, 1시간하고도 1시간 조금 넘었네요. 발디 이 글라시아스? 모르겠다. 씨, 마 이름 그냥 뭔 마을이래요. 산티바네스 데 발데이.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동네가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가는 데가 어디예요? 어? 산티아고만 잘 가면 되지. 어? 집에 잘 가면 되지. 어? 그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시간이 8시 반인데 아침에 라디오를 들으면 아침에 2시 다시 컬투쇼를 들으면서 가요. 이 동네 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베르게 앞에 누가 커피를 마시고 있길래 주인한테 커피 되냐니까 된다 그래가지고 또르띠아랑 커피랑 여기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먹고 다음 마을이 조금 멀어요 생각보다. 와, 스탬프를 한 장을 다 채웠고 한 마닥을 뒤에를 이만큼이나 채웠습니다. 아직 24개를 더 찍을 수 있는데 25개 찍을 수 있네요. 여기서 하나 더 찍으면 24개만 찍으면 컨디션이 나왔습니다.
Por Astorga tienes 12 kilómetros.
No. <laughs> 아스토르가.
Astorga. 10.
아.
12.
Oh, yeah.
¿Qué tal? Bien.
Thank you, thank you. 네. 와, 배부릅니다 진짜. 아. 어디서 많이 보던 장소를 왔습니다. GOD 함께 걸을까가 이쯤에서부터 걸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스토르가 이쯤에서 막 같이 걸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도 본 것 같긴 해요. 아마 요쯤부터 걸었지 않았을까. GOD도 한 대략 300km 가까이 걸은 걸로 기억하는데 이 길을 걸었던 걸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정말 저렇게 블로그에서나 유튜브에서 엄청 많이 봤던 장소를 제 눈으로 직접 보면 아직도 굉장히 신기합니다. 이걸 내가 직접 와서 내 두 눈으로 봤다는 게 신기해요. 기분이 좋습니다. 왜 기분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기분이 좋네요. 현재 시각 9시 55분입니다. 걸은 지는 한 2시간 반 좀 넘었고요. 계속 오르막길이었거든요. 언덕 꼭대기 올라오니까 여기도 영상에서 많이 봤던 도네이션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나왔습니다. 여기 유명하긴 하죠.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la, Sophia. How was your night?
와,
I had a private room. The watermelon's good. The strawberries are the best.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도네이션 하셔서 드시면 되고요. 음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따로 또 새우 찍는 데가 있으니까 알아서 찍으시면 되고요. 저는 1.5유로 정도 내고 자두 3개 먹고 갑니다. 나가려는데 주인 아저씨가 한국말을 되게 잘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GOD 왔었나봐 여기. 이 전부터 GOD가 걸었으니까 아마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나 봅니다. 보통 저렇게 donation이나 이런 데 많이 가는 데는 한국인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한국어를 인사 정도는 하실 수 있으신 것 같아. 또 한번 열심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저 앞에 아스토르가가 보입니다. 아스토르가 가기 전에 마을이 하나 있는데 점심을 안 먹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쉬었다 갈 겁니다. 십자가가 크게 있네요. 멋있습니다. 아, 아스토르가 초입에 왔고요. 현재 시각은 11시 6분입니다. 아, 생각보다 천천히 왔는데도 금방 옵니다. 18km가 멀진 않네요. 다행히. 근데 지금 출발하고 한 2시간 정도 뒤에, 아, 앞전에 그 왼발 그쪽 인대 쪽, 인대라 그래야 돼? 아, 그쪽 발등이랑 발목이랑 이어지는 부분이 이번에 오른쪽이 아픕니다. 속력을 못 내겠어요. 그래서 계속 오면서 쉬었는데 오늘은 오른발이 아프네요. 잘 왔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오른발이 어떻게든 꾸역꾸역 가고 있는데, 앞전에 오른발이 이렇게 아프더니 왼발이 이렇게 아프더니 오늘은 또 똑같이 오른발이 아프네요. 발목이 왜 아픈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스토르가 들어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토르가 마을 입구에 가리비 모양이 크게 있습니다.
Falta un billete. Señores.
You are from Korea.
South Korea? Yeah.
South? Is that yeah?
South Korea? Gracias.
€7.
예. 오늘은 4인실 bed를 받았고요. 여기 알베르게 가격은 7유로입니다. 일단은 1층은 old people, 뭐 나이 드신 분들한테 양보하라고 2층을 쓰라고 하시니까 당연히 2층을 써야죠. 젊은 사람은. 씻고 나왔고요. 국립 알베르게는 아니고 모르겠어요. 국립인가? 주방은 사용 가능하고 하이라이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나 있어요. 여섯 구나 있어요. 여섯 구나 있어가지고 방은 3인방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레온에서 만났던 분을 만났는데 오늘 18km는 너무 짧아서 더 가신다고 합니다. 18km를 더 가신대요. 총 35km 이 정도 가신다고 하네요. 동네가 작은 동네는 아닙니다.
와이씨, 되게 비싸네. 보통 1.5유로 정도 했던 걸로 아는데 여기 2.2유로입니다. 아씨, 3개 샀더니 6.6유로 달라 그래가지고 깜놀했어요. 보통 아스토르가 그냥 지나가나? 한국인 분들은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을 광장이 보이고요. 아, 세요. 세요를 안 찍었습니다. 세요. 세요를 찍었고요. 세요가 이쁘네요. 가우디 건축물 같은 게 하나 더 있고요. 여기가 아스토르가 대성당 같은데 그냥 앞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요. 저 바깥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축물이랑 다르게 딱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알베르게가 초입에 있어가지고 시내 중앙까지 나오고 끝에까지 가려면 한참 가야 돼요. 교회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봤는데 여기는 대성당은 안 들어갈 거고요. 여기 조그만 교회에 들어갔었는데 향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슈퍼마켓 가서 점심거리 좀 사겠습니다. 스파게티 먹어야지. 왜 몽둥이를 파나 했더니 하몽이었습니다. 그 올인원 제품은 샀고요. 몸하고 머리 써있길래 맞겠죠? 샀습니다. 파스타가 별게 별게 다 있어요. 이딴 것도 있고 좁쌀만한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종류가 많네요. 먹으면 1인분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병원 건물이었대요. 그래가지고 망했습니다. 기름이 없어.
Aquell home ho ha deixat tot, però <laughs> aquell home és més maco una pedregada. Però a mi m'agraden molt aquestes barreres, a tu no? Jo
큰일 났습니다.
Haurien de ser tots així, eh?
오일이 없어서 대충 만들었습니다. 그럭저럭 먹을만합니다.
아, 뭐가 이렇게 날라다녀. 나 앞에 공원에 나왔습니다. 보면은 민들레 그 씨앗 같은 게 엄청 날라다녀요, 진짜. 일단 아이 아파. 일단 제가 있던 알베르게가 그 원래 옛날에 병원이었다고 그러시던 것 같더라고요. 병원 건물이어서 건물이 생각보다 크고요. 9년 전에 오셨던 분도 거기에 묵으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된 알베르게고요. Municipal은 아닌데 municipal 같이 운영을 하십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엄청 저렴하고요. 7유로면 말 다 했죠. 주방도 사용 가능하고. 아까 그래서 점심도 먹었어요. 파스타 해 먹었는데 정말 기름이 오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한 방울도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후라이팬에 이렇게 볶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면 삶자마자 바로 그냥 물만 빼고 거기다가 소스 넣고 비벼서 먹었습니다. 그냥 그래도 맛이 있었어요. 근데 양 조절에 실패해가지고 배가 찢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또르띠아까지 또르띠아 한 판을 사왔는데 반을 이렇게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한 4분의 1 조각 먹었나? 더 이상 먹으면 죽을 것 같아서 남겼습니다. 파스타 면 남은 거는 그냥 거기다 기부했고요. 배 부릅니다. 이거 저녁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민들레 씨는 아닌데 무슨 씨앗인지 알 수가 없네. 이게 낮에는 날리는데 또 밤에는 안 날려요. 아침엔 또 안 날려. 이 시간대에만 날려. 희한해. 어제도 안 날렸고 어제 낮에는 날리더니 밤에는 안 날려. 신기합니다. 무슨 씨앗 같은데 엄청 많이 날아다녀요 지금. 일단 목적은 자리 좋은 데 와서 편집 좀 하려고 왔습니다. 편집 좀 하고 바람 좀 쐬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거의 눈 옵니다. 눈 와 진짜. 한방눈이 펑펑 내립니다 진짜. 숨을 한번 쉴 때마다 콧구멍으로 한 번씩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야 진짜. 땡볕이 쨍쨍 내리쬐는데 한방눈이 막 펑펑 내립니다 진짜. 뭐야 도대체. 눈 쌓입니다. 눈 쌓여. 아이씨, 귀에 들어갔어. 이씨. 에이, 뭐야 이게. 아이씨. 어우 씨, 뭐야. 아, 들어가야겠습니다. 아이씨. 아, 발목이 너무 아파서 파스 같은 걸 샀는데 13유로래. 미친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샀어요. 5장이 들어있는데 13유로래. 근데 꼭 보면은 휴족 시간 같아. 아, 잘 붙지도 않고 잘못 산 것 같아. 뜯어보질 못하니까 pain relief patch 달라니까는 못 알아듣길래 패치 패치 아 이랬더니만은 뭐 패치를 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패치? 그러니까는 아, 맞대. 얼마냐니까 13유로라고. 아, 더럽게 비싸네. 아, 이거 씨발 함박눈이 막 계속 내려. 짜증나 죽겠어. 뭔지 모르겠어요. 오늘 묵는 알베르게고요. 생각보다 큽니다. 벌레들도 많고 간질간질해서 보면 벌레가 기어가고 있어. 아이씨. 이게 성당 같은데 문은 안 열어놨습니다. 아까 도착했을 때도 안 열렸는데 지금도 안 열렸어요. 일단은 아까 점심을 늦게 먹었어요. 한 2시 반? 거의 3시 다 돼서 먹었는데 밥 생각은 없어요. 지금 시간이 6시 11분인데 밥 생각이 없습니다. 큰일 났네. 또르띠아라도 일단 먹어야 되나? 일단 혹시라도 먹게 되면은 또르띠아 반쪽 남은 거 그거 먹겠습니다. 밥 생각이 없어요. 다행히 얹히거나 체하진 않았는데 소화는 돼요. 그렇게 많이 처먹었는데 씹지도 않고 막 생겼는데 소화가 됩니다. 몸이 음식물을 원했나봐. 뭐든 넣어줘라. 아, 알아서 할 테니까. 그랬나 봅니다. 편집을 한 저 공원에 가서 아까 한 3시쯤 나가서, 아니지, 한 4시쯤 나가서 한 2시간 정도 하다가, 아, 이 함박눈 때문에 이게 진짜 아, 뭐 코로 들어가고 입으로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그냥 때려치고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레온 전날까지는 다 했어요. 15일차까지는 다 정리를 했습니다. 15일차까지 올렸을 거예요. 네, 레온은 내일 정리하도록 하던가 아니면 이따가 시간 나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간단하게 먹었고요. 그냥 남긴 게 아까워서 또르띠아 반 개 먹은 거 남은 거 반 개 마저 먹었고요. 지금 시각이 8시 반이에요. 근데 아직도 해가 안 졌어. 해가 떠 있어요. 똥구멍만큼. 한 9시는 돼야 깜깜해질 것 같습니다. 해가 점점 길어지는 그런 분위기예요. 초반에 왔을 때는 그래도 8시 반 되면 어두컴컴했는데 8시가 반인데도 환합니다. 이러니 한여름 되면 10시나 돼야 깜깜해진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오른발이 계속 아프긴 해요. 근데 내일 보니까 20km더라고요. 보니까 20km여가지고 내일 그냥 20km만 가고 멈출 겁니다. 어차피 플랜대로 갈 거니까 내일도 지금 오늘처럼 오늘 속도로 천천히 걸을 생각이에요. 천천히 걸을 거니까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고요. 내일은 대신에 20km니까, 아니 오늘 18km, 12시. 보통 한 7시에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가 20km 초중반은 한 7시면 될 것 같고요. 20km 후반 정도면 한 6시 반, 이제 20km 후반이어서 30km 되면 6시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보니까 30km 때도 한 번 남았어요. 한 번인가? 정확히 못 봤는데 한 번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 시간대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걸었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콜라 사러 가요.